예, 아침이 밝았습니다. 탕헤르의 아침입니다. 예, 오늘의 아침 식사입니다. 이렇게 탕헤르가 잘 보이는 곳에서 먹고 저 건너편에 스페인이 보이는, 저기에 스페인 보이죠? 건너편에 그런 장소에서 이렇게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기는 항구가 있습니다. 네, 한번 Bon appétit, 예, Guten Appetit 해보겠습니다. 차 너무 따뜻하고 맛있고, 안 치즈가 들어있고 잘 위에 배합이 돼 있네요. 적절하게 조화돼 있네요. 살짝 찍어가지고 적당히 달고 맛있습니다. 예, 밝은 탕헤르의 아침입니다. 아무튼 이제 또 Happy New Year가 다가오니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. 예, 탕헤르 교통수단을 제가 잘 몰라가지고, 예, 제가 별로 안 좋아하지만 최후의 선택을 했습니다. 바로 시티 버스를 타는 건데, 예, 계속 이동하고 있습니다. 시티 투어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여기서는. أنطاليا. لا بعرف، بالتأكيد بعرف هذا المدينة، منطقة.
와, 진짜 중국어랑 한국어가 있습니다. 한국어까지 있을 줄이야. 아이와 아이와. 예, 방금 city tour를 했는데 방금 했던 투어는 짧은 코스가 되겠습니다. 시내 코스고요. 시외 코스를 또 이따가 해보려고 합니다. 진짜 근데 강렬하게 햇빛이 밝고 그러네요. 자, 계속 또 이따가 기회 잡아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좋은 일들 많으시길 바랍니다. 저는 현재 모로코 탕헤르에 있습니다. 예, 얼굴이 역광이어서 잘 안 보이는데 이 가이드 이 사운드에 한국어 버전이 있습니다. 와, 대단합니다.
네, 여기는 탕헤르고요. 여기는 지브롤터 해협입니다. 여기서 새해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. 행복한 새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Adiós. 네, 이렇게 또 좋은 전망대에서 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. 여기에는 مطعم, 그러니까 식당도 있고요. 사실 여기 이름은 스파르텔이라는 곳입니다. 예, 시티버스를 타고 있는데 이렇게 몇 곳은 세워서 잠시 있게 하는, 여기는 5분 정도 시간을 주었는데 그 시간 동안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. Adiós. 예, 지브롤터 해협 다시 보여드리고요. 저 멀리에 있는 조금 희미하지만 그래도 이 스페인 영역이 저쪽에 있습니다. 그 바다 건너에 있습니다. Bueno, bueno.
I bambini?
와, 멋집니다. 낙타 보십시오. 네, 지금 보이고 있는 바다는 대서양입니다. 그 고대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봤을 때 여기는 이제 세상의 끝인 거죠. 암흑의 바다라고 불리는 곳이기도 했습니다. 예, 소위 헤라클레스 동굴 간다는 길이 여기 있다고 하는데 15분 정도 시간이 주어졌습니다. 최대한 잘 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. 예, 시간이 많이 없어서요. 뭐 헤라클레스 동굴까지는 못 들어갈 것 같고, 뭐 괜찮습니다. 자, 괜찮고 시간 뭐, 예, 뭐 엄청 막 대단한 게 있을 것 같지 않기 때문에 바로 저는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 선택받은 국가 중에 이 대한민국이 같이 들어있습니다. 네, 대서양과 함께 adiós. 예, 또 잠시 또 쉬는 시간이 주어지고 있는데요. 또 다음 일정을 향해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대서양도 보고 지브롤터 해협도 보고 아주 좋은 순간들입니다. 오케이, vamos. 네, 탕헤르라는 도시가 수많은 작가들과 유명인들의 영감을 많이 사게 된 곳이라고 합니다. 뭐 마크 트웨인이라든지 유명한 사람들 플러스 그리고 주세페 가리발디 같은 정치인들에게도 영향력을 많이 미친 도시라고 알려져 있다고 하네요.
이야, 18, 19세기쯤에 탕헤르 인구 3분의 1이 프랑스, 스페인 사람이었다고 하는 게 참 신기합니다. 네, 방금 이 시티버스 타고 다녀왔고요. 네, 또 다른 목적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알찬 여행이었습니다. 뭐 설명도 잘 돼 있고 특히 시티버스의 내부에 들을 수 있는 게 있는데요. 한국어가 돼 있습니다. 근데 한국 현지인이라고 하면 좀 그런데 한국인이 진짜 발음한 것 같아요. 진짜로 한국인이 뭔가 녹음했던 느낌? 딱 그렇습니다. 네, 새로운 또 시티버스가 보이네요.